로그 방정식은 로그 부등식은 앞에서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대로 하면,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x의 범위를 찾는 거. 알겠니?
네.
뭔 x의 범위를 찾는 겁니까? 진수 조건과 밑 조건을 좀 먼저 활용하자. 문제를 변형하기 전에 어, 진수 조건부터 확인하자. 그게 먼저 중요하다. 알았니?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진수 조건 하면 뭐지?
영보다 커야 돼.
X가 영보다 크다. 이거는 그래서 x가 일보다 크다.
일보다 커야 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대로 변형하겠습니다. 좌변에 로그가 있고요. 우변도 로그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수만 비교하면 돼요. 밑이 똑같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x는 뭐다?
육이요.
육이다. 넘어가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은 영인데 x는 뭐만 인정이 된다?
삼.
네. 진수 조건 중요하겠다. 그치?
네.
그 다음 이 번도 마찬가지로 진수 조건 얘는요?
어, 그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돼.
음, 얘는요?
영보다 커야 돼.
영보다 크다. 그래서 이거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로그 이에 똑같이 좌변을 요렇게 합칠 수 있고요. 우변도 밑이 이인 로그 맞니?
네.
그래서 진수만 비교하겠다. 그럼 x제곱 플러스 사엑스는 뭐다?
오요.
오다. 근데 똑같이 이렇게 넘겨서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 x는 뭐?
일.
어, x는 마이너스 오랑 일이지만 이렇게 되는 거. 아, 너무 잘 가르친다. 미쳤다 진짜. 레전드. 자, <laughs> 맞잖아. 앞에서 다 가르쳐줬잖아. 맞지?
네.
좌변에 로그가 있으면 우변도 로그로 만든다 라는 정도. 그 다음 얘는 밑이 이고 얘는 밑이 사지만 관련이 있다. 그쵸?
네.
로그, 어, 진수 조건부터 해야 되겠죠. X가 삼보다 크다를 해주시면 되겠죠? 암산 안 해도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x는 삼보다 크다, x는 일보다 크다 해놓고 연립 부등식 먼저 푸십시오.
음.
알겠지? 자, 이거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이고 얘는 이분의 일 맞나?
네.
어, 그리고 이 이분의 일을 올려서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양변에 이를 곱해서 생각해도 되고. 그러면 x 플러스 삼은 루트 x 빼기 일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 한 가지 알려주면, 수학적인 지식을 알려주면 양변 제곱해서 풀 거죠.
네.
양변 제곱해서 푼다는 건 부호를 무시한다는 겁니다.
음. 네, 맞아요.
맞나? 마이너스 오랑 오랑 같지 않죠? 근데 제곱하면 같게 되죠. 그쵸? 그래서 항상 습관을 가지세요. 양변 제곱해서 푸는 경우는 답을 구해놨다? 답을 구했다? 그럼 제곱하기 전에 다시 한번 대입해보겠다.
음.
근데 여기서는 또 그런 이제 함정이 좀 줄어드는 게 뭐냐면 우린 진수조건 이미 해줬잖아요. 그럼 얘가 양수다, 얘도 양수다. 그럼 양변 제곱해서 풀어서 나온 답은 여기에서 처리가 될 거다. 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이해 갔니?
네.
이거니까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오는 영. x는 뭐?
오요.
오만 인정이 되겠다. 이 범위 때문에. 다시 대입 안 해도 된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를 한번 대입해주면, 참고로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죠.
네.
어, 틀린다. 맞지? 자, 그 다음 똑같습니다. 이번엔 치환이네요. 맞죠? 반복된 형태. 치환하면, 로그 함수를 치환하면 편하다 했다. 그쵸?
네.
왜? t의 범위가 네, 전범위니까 x의 범위가 따로 주어지지 않으면요.
무한하게
그래서 얘는 로그 오의 x를 t로 바꿔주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는 영.
마이너스 삼 티요. 플러스
근데 이것도 어차피 돌려줄 거라서 t를 다시 x로 돌려줄 거잖아.
네.
그래서 로그 오의 x, 즉 t가 일인 거, t가 이인 거, x는 오, x는 이십오.
이요. 오. 이십오.
이 정도는 이제 암산할 수 있으니까요. 맞죠? 네, 진수 조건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상 해줘야 되죠. x가 영보다 큰 게 나와야 됩니다. 정도. 그 다음 이거는 x가 밑에도 있다. 맞죠?
네.
그래서 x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일이 되면 안 돼요.
일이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야, 로그를 밑이 같게, 같도록 만들어 줄 건데 밑 변환 공식의 활용을 이용해서 자리 바꾸면 밑이 구가 된다. 맞죠?
네.
그리고 역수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밑이 뭐인 걸로 바꾸고 싶어?
삼
그러면 구 대신에 삼의 제곱인데 이렇게 t 나가죠.
이분의 일.
맞죠? 그래서 분모 문제 뭘 곱해?
이요.
뭐라고?
이알.
분모 문제 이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뭐라고 한다? T라고 한다.
아, 네.
그러면 t는 t분의 이 빼기 일, 양변 t제곱 마이너스 t가 넘어와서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는 영.
티.
암산 안 해도 된댔다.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잖아. 맞지? 그래서 t는 일, t는 마이너스 이 둘 다 인정이 되겠죠. 그래서 로그 삼 엑스를 일, 로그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이, x는 오알, x는 구분의 일.
삼. 구분의 일이요.
좋아. 이해갔니?
예.
자, 이것도 지수에서 한번 나왔었는데요. 잘 보면 여기서 말하는 근이라는 건 누구 문자의 답입니까?
X.
x죠. 근데 우리는 이거 어떻게, 어떻게 고칠 건데?
T로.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의 x를 t로 바꿀 거잖아요.
네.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는데 이거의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안 되지?
네.
x의 근이 알파니까 이렇게 바꾸고 나면 근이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랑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된다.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합을 써야 돼, 곱을 써야 돼?
합이요.
합을 써야지 알파 베타 모양이 나온다. 그쵸?
네.
두 근의 합 은 마이너스 이랑 같습니다. 그럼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베타는 로그 삼분의 일의 삼분의 일의 몇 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승.
이승.
이걸 밑이 삼분의 일인 거로 바꿨고, 그럼 이제 진수 알파 베타는 구다라는 정도를 얻을 수 있다. 잘하네. 됐습니까? 자, 앞에서도 한번 했었다. 밑과 지수에 둘 다 x가 있어. 뭐 하자?
주의하자.
주의하자. 그리고 여기서는 밑에 어, 지수에 로그가 있네요. 맞죠?
네.
그럼 양변 로그. 진수 조건은 항상 생각해 주고요. 양변 로그 이를 취하는 게 낫겠지. 로그 이의 x, 로그 이의 x승은 로그 이의 팔 x 제곱인데 더하기로 바꿀 수 있죠, 여기서.
네.
그러면 얘 앞에 t 나갈 수 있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얘를 t라고 하면 t 제곱이 되고 얘는요?
이티오.
이티니까 넘어오면 되고 얘는요?
마이너스 삼 티오.
이렇게 넘어올 수 있겠죠?
아, 삼.
이해 갔니?
예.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t가 삼인데 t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t가 삼이다. x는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거나 x는 뭐?
팔이요.
몇마? 팔이가. 아, 내 쌤이 좀 눈, 눈이 안 좋다. 알았니?
예.
음. 자, 그 다음 이거 <gasps> 뭔가 봐봐 봐봐 반복되는 느낌이 나긴 나는데 비슷하긴 한데 똑같진 않아, 맞지?
네.
어떻게 해줄까?
그, 그, 바꿔주면.
이거랑 이거랑 자리 바꿀 수 있는 성질 있지?
네.
그러면 이걸 이로 바꾸고 이걸 x로 바꾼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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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그러면 잘 봐. 이거는 로그가 들어가 있는 놈이긴 하지만 결국 지수를 t라고 취하는 거지.
음, 네.
맞지? 그럼 이거는 지수함수니까 지수함수? 뭐 지수로 돼 있으니까 이의 거듭제곱 형태는 항상 영보다 크죠. 이렇게 생각해 줍시다. 알겠죠? 근데 사실상 다시 돌려줄 거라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t제곱 빼기 육 티 플러스 팔은 영. 맞니?
네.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다시 돌려줄 거라고 했잖아. 이의 로 t가 이거죠. 이게 이거나 t가 이거거나.
네.
그럼 이거는 이제 둘 다 밑이 이네. 로그 오의 x가 뭐?
일이요.
일이거나 로그 오의 x가 뭐?
이.
이거나. 이건 이의 이승이니까요. 따라서 x는 오이거나 x는 이십오.
오. 이십오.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겠다라는 거. 진수 조건에 어긋나는 거 없고요. 이해 갔어요?
예.
음. 어, 여러 가지 유형을 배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더더욱 쉽다. 음, 뭐를 어, 취해놨까?
저
로그 이엑스를 large a로 치환하고 그러고요. 로그 삼의 y를 b라고 치환하면 되겠다. 그쵸? 그럼 얘는 뭐로 표현할 수 있어?
이에이 플러스 B.
그쵸? 이에이 플러스 b, 그 다음 a 빼기 b는 일이죠. 어, 그러면 이제 뭐 중학교 문제가 되죠. 두 개 뭐합니까?
연립하면 더하면 되죠.
뭐 하냐고니까. 더하면 삼에이는 육, a는 이, b는 일.
육, 이, 일,
됐어. 얘가 이, 얘가 일. 따라서 x는 밑이 이인 거 확인하고요.
사, 예, 삼,
사, y는 밑이 삼인 거 확인하고요. 삼. 이런 식으로. 얘가 사, 얘가 삼. 답은
십,
쉽다. 그쵸? 자, 그 다음 어, 잘 봐. 이거는 로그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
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죠. 로그는 그냥 계수 취급을 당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 차 함수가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똑같은 말은 이 차 방, 아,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는 말과 똑같은 말은
음,
판별식 D가 영이거나 완전 제곱식으로 <laughs> 인수분해 되거나.
판별식이 영이요. 네.
왜 쳐다봐. 자, D는 불러봐.
네, 영 아니에요.
아니 씨, 죽을라고 씨. D 영 쓰고 답 쓸래?
아, 네.
뭐야?
저거 제곱인데,
뭐의 제곱은?
어, 로그 A.
그치, x의 계수가 마이너스 로그 a잖아.
예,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a의 제곱이든 로그 a 제곱 똑같지?
네,
빼기 사 에이씨.
네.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로그 A.
그럼 갑자기 로그 방정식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해 갔어요?
어, 예,
음, 얘를 t라고 하고 머릿속으로 a가 영보다 커야 되구나. 진수 조건 해주고요. 그러면 t 빼기 이, t 플러스 육은 영. 맞지?
네.
그러면 t는 이거나 t는 마이너스 육이거나 a는 십의 이 승이거나 a는 십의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될 것 같고, 모든 실수 a의 곱이니까 두 개 곱하면 뭐지?
제곱 이승이고 십이 마이너스 육승 십이 마이너스 사승.
네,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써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 써도 됩니다. 알겠죠? 음, 자, 네가 못하는 거 나왔다. <laughs> 국어 몇 점이야? 국어 몇 등급 나왔어?
저 삼 등급이.
아, 네. 자, 대건고니까. 자, 일단 어, 네, 이런, 이런 건 국어 문제입니다. 그냥 티 제로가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K가 뭘 의미하는지.
그 다음 t는 분을 의미한다는 거. 그런 경우 거의 없지만 페이크를 주죠. 단위로 t 분이라 해놓고 뭐 몇 초라 줄 수도 있고요. 맞죠?
네.
자, 어찌됐건 간에 자, 여기서 얘가 문자 뭐예요? 물체 온도네요.
티 영.
티 제로.
네.
그 다음 온도가 이거 실내네요. 맞죠? 그러면 이거는 K 값이 되고요. 삼십 분이란 건 T 값이 되겠네. 아, 됐죠? 그럼 봐봐. T, 아, 그리고 T분 지났을 때 물체 온도를 T라고 한대요. 맞죠?
네.
그건 이제 구하는 게 되는 거다. 맞죠?
음, 네.
어, 두었을 때 물체 온도. 그래서 T 자리에 삼십 넣고요. 식에다가 마이너스 십오 로그 티 제로에다가 백이십 넣고요. K에다가 이십 넣고 T 빼기 이십 됐어? 그러면 이거 이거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그 다음 이거 짤 수 있는 거 맞니?
어, 네.
어, 어떻게? 나누기니까 빼기로 짤 수 있겠죠? 그 다음 왜 째야 되니? 로그 백이 나왔거든. 로그 백은 뭐니까?
육,
네, 그러면 어, 이거 완전 다 없어지네. 그럼 따라서 로그 t 빼기 이십은 영이 되겠네요. 그럼 t 빼기 이십이 뭐가 돼야 된다?
일이,
일이 돼야지. 로그 일이 영이니까. 따라서 t는 뭐다?
이십일.
이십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다. 알았니?
네.